안녕하십니까. 삼 분 뉴스티비입니다. 지금 대통령의 말 한마디에 사라진 것들이 있어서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김 기자, 어떤 내용들이기에 화제가 되고 있나요?
네, 예. 문재인 말 한마디에 사라진 것들이 화제가 되고 있지만 너무 현실적이라 더 놀라운데요. 이 글에 사람들이 좋아하는 이유는 현실과 다르지 않기 때문이라 생각합니다. 그럼 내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은 특별 게스트를 한 분 모셨는데요. 전라도 광주에서 소식을 전해주시겠습니다.
저녁이 있는 삶을 만들겠습니다 했더니 저녁 먹을 돈이 사라져 버렸어야. K방역 잘하고 있습니다 했더니 백신이 사라져 버렸네. 일자리 상황판으로 일자리 챙기겠다 하더니 일자리가 사라져 버리고, 소득주도 성장을 이루겠다더니 소득이 사라져 버렸네. 최저임금 올리겠습니다 말하더니 최저임금을 줄 사장을 없애버려서야. 아따, 읽다 보니 화딱지가 나불어. 내가 이런 꼴 보려고 여기 있었나. 나 승질나서 안 읽어불어.
네, 잠시 연결이 끊겼습니다. 정말 듣다 보니 지금 현실 상황과 너무 똑같아서 화가 날 만도 한데요. 그래서 다른 캐스터를 연결했습니다. 경상도 출신의 경아 캐스터 나와주세요.
아따, 아저씨 승질하고는. 그럼 제가 다음 소식을 알려드릴게요. 주 오십이 시간 노동시간 제한하겠다고 하더니 일할 곳을 아예 없애버렸습니다. 탈원전하고 재생에너지 개발하겠다 했더니 전기를 없애버렸습니다. 뭐 이런 썩을 놈이 다 있노. 탄소 중립 정책하겠다더니 나무를 없애버렸고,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 하겠다 하더니 평화 안보를 아예 없애버렸습니다. 저출산 해소하겠다더니 이제는 출산을 없애버렸고요. 코로나 거리두기 하겠다고 하더니 자영업자를 없애고 있습니다. 부동산 집값 잡겠다고 자신있게 말하더니 진짜로 집값을 잡아버려서 살 집이 없어예. 한 번도 경험 못한 나라를 만들겠다고 말하고 저도 들었거든예. 근데 진짜 다시는 경험 안 할랍니다. 내 쌈마 욕해도 됩니까?
네, 예. 잘 읽어주신 캐스터 두 분께 감사드립니다. 이제는 외국 사람들도 문재인 보유국에 우려의 목소리를 내고 있는데 과연 어떤 반응을 보일지 들어보시겠습니다.
Hello, 반가워요. 코리아 피플들 안타까워요. 정말 경험 못한 나라에 살고 있는 게 K방역 정말 세계에서 알아준다 말하더니 우린 잘 몰라요. 한국 선진국 된 거 너무 축하해요. 국세 세금 많이 많이 내서 잘 살길 바래요.
Hello everybody. 영국 사람입니다. 우리는 with 코로나를 외치며 사는데 한국 사람들 너무 불쌍해요. 방역 기준도 없, 형평성도 없고 그러다 한국 없어지는 거 아닌지 우리 심히 걱정합니다. 나 순대 먹으러 한국 가야 해. I love 순대.
지금까지 삼 분 뉴스티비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그냥 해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